울릉군은 지난 구일 울릉군 민회관에서 항공 전문가와 함께하는 울릉공항 건설공사 주민설명회를 열고 공사 추진 현황과 안전대책을 공유했습니다. 울릉공항은 이천이십칠 년 완공, 이천이십팔 년 상반기 개항을 목표로 진행 중인 울릉도의 최대 국가사업입니다. 설명회에는 국토교통부 공항건설팀, 부산지방항공청, 한국공항공사, 한국항공협회, 주, 섬에어, 경북연구원, DL이앤씨, 한국종합기술 등 관계기관이 참석했습니다. 울릉군에서는 남한권 울릉군수와 이상식 울릉군의회 의장, 군의원, 경북도의회 남진복 의원, 울릉공항 안전민관협의회 관계자 및 주민 등 이백여 명이 참여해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. 설명회는 울릉공항 건설사업 추진 상황 보고, 운영 개시, 로드맵 연구 용역 중간성과 발표, 취항 희망 항공사, 주 섬에어 소개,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또한 활주로, 이탈방지 시스템, EMAS, 도입 방안, 계기비행을 위한 항행안전 및 등화시설 설치 계획 등 천이백 미터 활주로의 안전성 강화 전략도 공개됐습니다. 취항 예정 항공기 ATR 칠십이의 운항 성능과 일본 요론공항 등 해외 유사공항의 안전 운항 사례도 소개되며 울릉공항의 안전성에 대한 주민 이해도를 높이는 계기가 됐습니다. 남한권 울릉군수는 설명회를 통해 주민과 정보를 공유할 수 있어 의미가 크다며 국토부와 부산지방항공청이 울릉공항 건설을 흔들림 없이 추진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이어 앞으로도 정기적인 설명회 개최와 열린 소통으로 군민과 함께하는 안전한 울릉공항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. 경북 도민방송 김민희 기자였습니다.